안녕하세요, 진짱TV입니다. 오늘은 임용고시생이 노량진에 가서 어떻게 해야지 공부를 해서 시험에 합격하고 성공해서 노량진을 떠날 수 있는지 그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노량진에서 살아남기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집을 어디에 구하느냐. 아, 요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집은 사실 두 가지 정도로 추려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노량진 안에 사는 거. 그러니까 노량진, 그, 노량진 학원가 안쪽에 있는 뭐 자취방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시원이라든지 뭐 그런 곳에서 사는 걸 얘기하는 건데, 어, 요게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장점은 시간이에요, 시간. 출퇴근 시간이라는 개념이 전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학원 바로 옆에 살고 있으면서 눈만 뜨면 학원으로 바로 갈 수 있고 내가 공부하는 장소로 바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뭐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멘탈 관리가 좀 힘듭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제 개인적인 견해는 멘탈 관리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공부하는 시간이랑 휴식하는 시간이 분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 노량진에서 계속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빨리 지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집중력이 좋고 멘탈이 강하신 분들은 뭐 노량진에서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그 노량진 근처에 있는 뭐 이렇게 자취방이 많은 구-, 지역들이 있어요. 뭐 보라매라든, 보라매 공원 근처라든지 아니면 뭐 신림역 근처라든지 등등 그 근교가 있을 수 있죠. 뭐 그런 곳에서 출퇴근을 하시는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것도 장점과 <laughs> 단점이 명확합니다. 어, 좀 상반되는 건데 결국에는 장점은 공부를 할 때 집중하고 퇴근을 하면 온전하게 휴식할 수 있는 자세가 되는 것 같아요. 완전히 내려놓고 올 수 있는. 그래서 일 년 동안 장기 레이스를 할 때, 음, 멘탈 관리하는데 좀 유리한 면이 있고요. 어, 단점은 확실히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뭐 버스를 타던 자전거를 타던 뭘 어떻게 가더라도 결국에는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는 이동하는 시간 중간에는 이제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 게 뭐 당연한 거니까 뭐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본인의 성향을 잘 체크해서 내가 멘탈이 강하다, 나는 지구력이 좋다, 아, 난 어떤 흔들림에도 뭐 나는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러면 노량진 가시면 되고, 어, 그게 아니다 그러면 난 노량진에서 조금 벗어난 곳에서 출퇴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노량진에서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 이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음, 개인적인 생각에는 식사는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 무조건 먹어야 돼요. <laughs> 진짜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걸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사람이 먹는, 먹는 행복이 너무 크잖아요. 공부하는 그 일 년 동안 내가 먹는 것조차 마음대로 못한다 그러면 아, 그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하니까 먹는 거 정말 마음껏 먹으셔야 돼요. 그 공부할 때 예민하거든요. 그 다들 그러시겠지만 일 년 동안 공부할 때 너무너무 예민한데 그때 본인 입맛에 맞는, 뭐 본인 취향에 맞는 음식을 잘 챙겨 드시면 돼요. 사실 식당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노량진 안에 정말 저렴하고 맛있는 식당들이 많아요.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임고생들이 많이 가는 곳 따지면 고시식당이죠. 매번 뷔페로 이렇게 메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라면은 막 이만큼씩 쌓여있고, 혼자 가가지고 라면 열 그릇 먹어도 아무도 아무 말 안 해요. 그리고 뭐 월별로 끊기도 하고, 뭐 횟수별로 끊어서 식사, 뭐 식사하는 그 금액 자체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요거 일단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고시식당 되게 많아요. 고시식당 되게 많으니까 질릴 때마다 옮기시면 돼요. 질릴 때마다 옮기시면 됩니다. 저는 좀 유명한 고시식당이죠. 그 합격영토 고구려라는 고시식당에서 예, 식사를 거의 꾸준히 했었습니다. 가끔 특식 먹으러 나가는 거예요. 배고플 때. 내가 먹고 싶은 게 딱 생각났을 때. 뭐, 음, 네, 뭐, 버거킹에서 할인 행사 한다 그러면 <laughs> 버거킹 가기도 하고요. 본인 먹고 싶은 거 꼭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멘탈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점심시간은 내 멘탈을 회복하고 내 긴장감을 낮추고 스트레스를 떨어뜨릴 수 있는 시간으로 가장 좋아하는 거 드시면 됩니다. 어, 요거 한 개 더 가르쳐드리면, 나는 이제 임용을 준비하고 있는데 경제적인 사회적인 너무 여의치 않다. 그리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밥을 먹고 싶다. 나는 정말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 새벽같이 일어나서 밥을 먹고, 나는 학원에 가는 것도 정말 일찍 도착하고 싶고, 그래서 밥을 먹고 학원을 와야 되는데 아침 일찍 여는 데가 없다 이러면, 어, 노량진에 강남교회라고 있어요. 노량진에 있는 강남교회라는 곳이 새벽 여섯 시 반부터였나? 공짜로 무료 배식을 합니다. 네, 거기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공부했던 친구가 거기서 밥 먹고 합격했습니다. <laughs> 어, 운영하는 방식은 뭐, 그, 거기서 식사를 하시고 합격하신 이제 합격생들이 뭐 기부금도 내고 요런 돈으로 뭐 아마 운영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스터디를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뭐 혹은 뭐 강의를 어떤 걸 알아봐야 되느냐, 뭐 내가 뭘 들어야 되느냐, 요런 것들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강의는 각자의 스타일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인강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직강은 막 들어볼 수 없으니까 작년도 인강을 잠깐 잠깐 이렇게 소개 영상 나오잖아요. 그거 한번 쭉 보시고 내가 들어낼 수 있겠다, 들을 수 있겠다 하면 들으시면 돼요. 사실 그 선생님들 많으시잖아요. 뭐 요즘엔 제가 모르는 선생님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제일 뭐 유명한 분들이 뭐 아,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laughs> 뭐 김영규, 뭐 이채문, 권은성, 뭐 이렇게 뭐 최규훈, 뭐 피종이, 뭐 엄청 많으시잖아요. 뭐 그런 분들 다 들으셔도 돼요. 뭐 어떤 분들 걸 들어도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스타일이 정반대인 그, 그 강사분들이 계세요. 강사님들이 계시니까 불안하시면 두 개 정도 듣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두 개를 동시에 듣는 게 아니라 하나를 다 듣고 하나를 메인으로 다 들은 다음에 이분 거는 인강으로 채워서 듣는 거죠. 예, 집중력이 높으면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했었어요. 예, 그리고 음, 사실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스터디라고 보는데 스터디원을 잘 만나야지 스터디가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스터디원을 구하는 방법, 요거 꿀팁입니다. 좋은 스터디원을 구하는 방법. 난 처음 공부하러 갔는데 좋은 스터디원을 구하고 싶어. 아는 사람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강 첫날에 가세요. 개강 첫날에 가서 개강 첫날 제일 첫째 줄에 앉아있는 애들, 걔네들이에요. 걔들이랑 해야 돼요. 개강 첫날 제일 첫째 줄에 앉아있는 애들, 일단 절실한 애들이고요. 그리고 아, 애들이라고 하면 안 되나? 어쨌든 <laughs> 절실한 분들이고요. 열심히 하실 거예요. 스터디는 옆에 있는 친구가 나보다 공부 잘하면 훨씬 좋아요. 좋은데 옆에 있는 친구가 나보다 공부 잘하는데 나 무시하고 막 가르치려고 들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지적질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스터디 못합니다. 열심히 하고 정말 성실하고 악착같이 달려드는 친구들인데 그 앞에 있는 정도의 그 성실함이면 스터디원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물론 그런 분들 중에서도 스타일이 안 맞을 수는 있어요. 누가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착하고 뭐 못됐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스타일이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러면 이제 과감하게 버리고 떠나는 거죠. 스터디를 잘 만나야 됩니다. 스터디를 잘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스터디원으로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긍정적이어야 돼요. 일단 사람이 긍정적이어야 돼요. 임용을 치다 보면 멘탈이 흔들리는 날이 정말 수없이 많은데 그때마다 나한테 부정적인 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너 이거 해서 합격하겠냐? 너 모의고사 이렇게 치는데 합격할 수 있겠어? 더 열심히 해. 이런 말 하는 애들은 <laughs> 어, 진짜 어, 꺼지라고 해야 됩니다. <laughs> 그런 친구들 만나면 안 돼요. 항상 좋은 말 해주는 친구들 만나야 돼요. 아, 그러면 피해야 되는 스터디원은 어떤 스타일인가? 나는 어떤 스터디원을 피해야 되는가? 그렇게 따지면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돼요. 피해야 되는 유형은 유언비어를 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 임용은 정말 공정한 시험인데 뭐 이게 문제가 유출됐다더라. 어떤 출제위원이 어떤 학교 출신인데 뭐 이렇더라더라. 뭐, 뭐 저렇다더라. 뭐 누구는 뭐 이렇게 합격했다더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인데 그때는 그거에 멘탈이 흔들려요. 하루 이틀 공부가 안 돼요.
아, 멀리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얘기만 계속하는 애들. 아, 뭐 안 될 것 같고 주변에 된 사람이 아무도 없고 내 친구는 삼 년째 하는데 안 되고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좋은 얘기만 해도 막, 막 싸늘한데 <laughs> 지금 막 뒷골이 서늘한 그런 식인데 나는 좋은 얘기만 막 들어도 막 미치겠는데 나쁜 얘기 자꾸 하는 애들은 멀리 하시면 됩니다. 일단. <laughs> 그리고 자꾸 빼먹으려고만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 나한테 부족한 걸 자꾸 나 본인한테 부족한 거를 자꾸 옆에 있는 스터디원들을 이용해가지고 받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게 받는다는 게 사실 본인 열심히만 하면 어떻게 받든 상관이 없는데 내가 정리한 걸 그냥 달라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정리한 거 그냥 달라. 아니면 네가 정리하는 거 나한테 지금 가르쳐 달라. 내 스케줄을 뺏는 사람들, 내가 계획한 스케줄을 막 흔드는 사람들은 피하시면 됩니다. 버리세요. 네. 어, 그런 분들 다 버리면 됩니다. 네. 널려 있어요. 임고생 넘쳐납니다. 네. 좋은 분들 많으니까 좋은 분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것도 좀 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장수생 분들이 다 안다고 생각하세요. 다 안다고 생각해서 가끔 대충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활력이 없는 분들이 있죠. 뭐 몇 년씩 하다 보면 당연히 이렇게 지치니까 활력이 없고 좀 대충대충 하시는 그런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또 어떤 부류가 있냐. 음, 오개념. 오개념을 막 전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나 이거 아는데 이거 이거야 했는데 달라요. 그러면 저희는 오개념 잡히면 끝이거든요. 그거 고치는데 한참 걸려요. 왜냐면 전체 진도를 쭉 나가는데 오개념이 중간에 끼어있다. 이게, 이게 오개념인지 틀려봐야지 오개념인지 아닌지 알아요. 이 문제가 나와서 틀려야지 아는 거예요. 오개념 심어주는 사람은 걸러야 됩니다. 한두 번 봤는데 내가 공부했던 거랑 자꾸 다른 얘기한다. 어, 그러면 몇 번 얘기해보고 그게 계속 반복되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걸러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걸러내시면 돼요. 근데 그 오개념을 바로 잡는데 내 말이 맞다고 하면 본인의 오개념을 충분히 이해하고 바로바로 고맙다고 하고 수용하시는 분들이면 괜찮아요. 근데 그 오개념이 맞다고 끝까지 우기고 싸우고 그걸 수정하는데 막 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가 진을 빼야 된다. 그러면 네, 가시라고 하시고요. 네, 그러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은 합격할 수 있어요. 어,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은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 체육티오가 사실 다른 과에서는 욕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이 정도만 다 지키셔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데, 정말 열심히 하셨어도 제가 지금 얘기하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하게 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면 안 되는 것들 뭐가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 안 되는 거, 친목도모, 친목도모. 공부하러 간 거잖아요. 공부하러 갔는데 막 정을 나누고 막 매일 저녁 술 한잔하고 뭐 그래 작년에 힘들었지, 올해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올해 것만 생각하시면 되고, 작년에 힘들었니, 뭐 나는 몇 년 했니, 관심도 없습니다. 저는 <laughs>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술 마시자고 하는 분들 다 멀리 하시면 돼요. 아, 술 한잔 해야지. 다, 다 꺼지라고 하세요. <laughs> 네. 네, 술 마실 분들은 강남역 가가지고 술 많이 드시고, 네, 합격은 나중에 하시라고 하고, 네, 술 마시자는 사람들 다 거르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저는 이제 임용 스터디 했던 친구들이랑 술을 언제 처음 마셨냐면 이 차 합격 발표 나고 마셨어요. 네. 올해 만나가지고 내년에 마셨죠. 네, 내년에 <laughs> 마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뭔가 멜랑콜리한 썸의 기운이 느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왜? 어, 그, 썸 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연애하셔도 안 되고, 예. 공부하는데 집중할 멘탈도 없는데, 그 좀 이렇게 잘 되다가 어그러지면 이렇게 한 일주일 공부 못 합니다. <laughs> 그러면 진짜 공부 못하면 이제 위험해질 수 있어요. 예, 연애하시면 안 돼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 스마트폰이에요. 스마트폰. 스마트폰 없어도 됩니다. <laughs> 네. 뭐 인강을 들으셔야 되는데 뭐 그런 기기가 스마트폰 한 개밖에 없다. 집에 던져놓고 오세요. 네, 집에 던져놓고 오시고 집에 가서 인강 들으세요. 그럼 돼요. 저도 스마트폰 없이 어, 폴더폰 있죠, 폴더폰. 전 군대에서 썼던, 장교였어가지고 군대에서 썼던 폴더폰으로 일 년 동안 지냈습니다. 예, 부모님한테 생사는 이렇게 확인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거 썼는데 효과 정말 최고입니다. 어, 스마트폰 하시면 제일 처음에는 뭐 내 모의고사 점수 확인하다가 좀 시간 지나 있으면 메이저리그 하이라이트 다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나라 프리미어리그 하이라이트 다 보고, 손흥민 뭐 이천십칠, 이천십팔, 뭐 이천십팔, 이천십구, 뭐 이천십구, 이천이십 하이라이트 다 보게 돼요. 스마트폰 버리셔도 됩니다. 일 년 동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요거 지켜주시면 탈출할 수 있어요. 노량진 그냥 나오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얘기한 거 잘 기억하셨다가 일 년 동안 요것만 지켜주셔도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찍은 영상 있잖아요. 그 합격하는 그 공부법, 그것도 한번 보시고 거기서 제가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얘기했던 것들, 그것들만 잘 지켜주시면 지금 티오가 기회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교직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